안녕하세요. 바남요아TV 요아 쑥입니다. 오늘은 바남님이 없어요. 바남님 몰래 몸보신 음식 만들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도가니, 소도가니, 도가니 수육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수지도 함께 넣으면 맛있어서 수지도 함께 샀어요. 이제 준비를 해보러 갈까요? 이렇게 생겼어. 잘라졌어. 이렇게 소 무릎. 마음이 아파. 하지마. 맛있어. <laughs> 짜잔. 저는 사락이 산책 갔다 올게요. 나가. 어디 갈까? 뿅! 산책 다녀왔어요. 그때 동안 핏물이 이만큼 더 빠졌어요. 스지를 먼저 삶고 한 2시간 삶고 그 다음에 도가니를 삶을게요. 생각보다 도가니가 더 오래 익을 것 같지만 스지가 더 푹 익혀줘야 돼요. 스지. 먼저 조금만 한번 데쳐낼 거예요. 데친 다음에 다시 푹 삶을 거예요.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폭발! <laughs> 찬물로 헹구고 올게요. 이제 다시 푹 고아줄게요. 마늘. 아직은 단단해. 이게 좀 있으면 흐물흐물해질 거예요. 이제 도가니를 넣어볼게요.
끝! 이제 식힌 다음에 분리 작업을 해볼게요. 넘겨자. 조금 도가니 해체. 녹화를 했는데 <laughs> 이만큼이나 했는데. 네. 이쪽이 스지, 이쪽이 도가니. 랩 씌워놨다가 이따가 바나님 오면은 국물 벗어 같이 먹어볼게요. 팔을 많이 해야 돼. 아빠다. 아빠.
야, 일로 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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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왜?
아버지! 짜잔!
오, 뭐야 이거?
도가니 수육. <laughs>
너무 맛있겠다. 배고파.
도가니 수육. 아예 어디가 마무리해줄게. 대박. 잘 먹겠습니다. 우유 먹어봐. 여보 힘들었어. 내가 만든 거야. 하루 종일 걸렸어. <laughs> 여기가 이만큼이 도가니고 이거는 스지야.
꺼도 될 것 같아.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 맛이야?
너 잘한다, 이거.
하루 종일 볶고 왔는데.
음, 완전 맛있는데?
맛있어.
음.
진짜 맛있는데? 잘 먹었습니다. 근데도 그대로인 것 같아. <laughs> 그치?
내일 아침에 두 개 말아줘.
이거는 도가니 탕이 될 거예요. 맛있었어? 진짜 맛있었어?
진짜 맛있었어.
힘이 불끈불끈 나? 영상 보고 울면 안 돼. 마누라가 이렇게 힘들게 했구나. <laughs> 막 웃음. 알았지? 남편 몰래 몸보신 만들기 성공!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요리에 만나요. 안녕!